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캠핑용품 베스트3. 이 제품은 두트리우의 자동 팽창식 매트리스 접이식 수면 패드입니다. 이 제품은 방습 기능이 뛰어나며 야외 캠핑 시 유용한 에어쿠션 침대로 설계되었습니다. 사용이 간편해 텐트 바닥에 쉽게 펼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또한 힌트 관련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편안한 숙면을 위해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2024 접이식 캠핑 침대입니다. 이 제품은 사무실에서 낮잠을 자거나 캠핑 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다용도 침대입니다. 크기는 170x56x25cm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간편하게 접을 수 있어 이동이 용이합니다. DZQ 브랜드의 이 침대는 4발 구조로 안정성을 갖추고 있으며 병원 에스코트 침대나 마침 침대로도 활용 가능합니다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이 제품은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접이식 캠핑 램프입니다. 이 램프는 충전식으로 텐트에 걸어 사용할 수 있는 조명으로 설계되어 있어요. 다기능 테이블 램프로도 활용 가능하며 독서나 야외 비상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. 제품 스펙을 살펴보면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캠핑 라이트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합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여행이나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실용성과 편리함을 갖춘 이 램프 추천드립니다.